아, 학교 가기 싫다. 아니, 정상등교 어떡해.
택시 하나 타고 갈까?
아, 누가 좀 태워다 줬으면 좋겠다.
목사님, 아이들 좀 태워다 줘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목집중티비의 이목사입니다. 여러분들의 개학과 입학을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출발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온라인으로 하고 있지만 오프라인 생각만 해도 답답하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목사의 등굣길 심방 프로젝트 아이셔 I am 셔틀맨. 어, 여러분들의 답답한 등굣길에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고자 이렇게 프로젝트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등교하는 길에 잠시나마 편안하게 또 잠시나마 웃을 수 있도록 방역수칙과 안전수칙을 철저히 지켜서 여러분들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만 신청할 수 있고요. 어떻게 신청하냐고요? 여러분들 원하는 날짜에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집이 학교랑 가까우시다고요? 괜찮습니다. 혹시 학교가 서울이다, 다른 지역이다, 멀다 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괜찮습니다. 어디든 모셔다 드리고 제가 운전으로 셔틀하는 것뿐만 아니라 빵 셔틀도 같이 하니까 여러분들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든 그날은 당신만을 위한 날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함께 등굣길 기쁘게 재미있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라도 여러분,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하는 프로젝트니까 함께 즐거운 시간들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